신난다! 장민호가 함양산삼 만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민호 씨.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몰라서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근
그런 말 자주 들어요, 저도. 예.
2년 만에 이렇게 가까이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예전에 자주 오셨잖아요.
예전에 함양 자주 왔죠. 자주 왔는데, 이렇게 2년 만에 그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함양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고 영광입니다.
예.
장민호입니다.
역시 의리가 있어요. 근데 저도 방송을 보면서 팬이 됐는데, 직접 이렇게 현장에서 가까이서 뵈니까, 정말 카리스마하고 잘생긴 완전 한도 초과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무대에서 제가 이렇게 사회를 보면서 저보다 잘생긴 사람을 처음 봤어요.
안경 좀 벗어보세요. 네.
저도 뭐 자신 있어요.
예. <laughs> 마스크까지 같이 벗어졌네요. 네.
아니, <laughs> 난 민호 씨가 <laughs> 갑자기 안경 벗어보세요 할 줄은 몰랐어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잘생겼다. 그죠? 예. 우리 함양산삼 만나러 오셨는데, 뭐 함양이 정말 내 집 같고 내 고향 같다라고 말씀도 해주셨고,
네네네. 맞아요. 이전에도 되게 자주 왔었어요. 자주 와서 인사드렸었는데 너무 이게 힘든 시기다 보니까 몇 번 올 기회는 있었는데 중간에 또 취소되고 이러다가 못 왔어요.
네. 네.
못 와서 오늘 즐거운 마음 반, 그리고 조금 무거운 마음 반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안전수칙 꼭 지켜주셔서 마스크 절대 벗으시면 안 되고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끝까지 공연 즐겨주시려면 마스크 꼭 쓰고 계셔야 돼요. 아셨죠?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관리 많이 하시잖아요, 민호 씨가.
네, 그렇죠.
운동도 많이 하시고, 예.
네, 운동 좋아합니다. 네.
드시는 걸 잘 드셔야 되잖아요.
산삼을 먹어야죠, 산삼.
그렇죠, 그렇죠. 산삼을 먹어야죠.
<laughs> 네.
예. 그 아까 박서진은 산삼 받고 갔거든요.
네.
예. 근데 민호 씨, 예.
어쩐지 저랑 인사하는데 무슨 보따리 하나 들고 막 도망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은근히 사람이 좀 부러울 수밖에 없어.
그래서 아, 저게 뭔, 네.
누구나 그런 마음 있잖아요. 그죠?
그럼요.
예.
네.
그러면은 산삼을 아까 우리 의장님이 구해주셨고, 이번에는 군수님이 앞에 계십니다.
아, 그래요? 네.
서춘수 군수님.
아이고.
잠시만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왜 모시는지는 군수님이 잘 아실 거고, 함양군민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객석에 계시는 팬 여러분들이 박수 뜨겁게 한번 보내주셔야지. 네, 마이크 좀 줘주시고. 그냥 가족이에요, 그쵸, 군수님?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민호 씨 같은 경우는.
네, 네.
<laughs> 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산삼의 고장 항노화의 도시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야외 무대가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고, 또한 오늘 귀한 손님 장민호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정말 우리 힘든 이 시간 국민들, 관광객들 에너지를 한껏 불어주시기
네네.
오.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요. 제가 오늘 노래로 에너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군수님 산삼을, 오, 그렇지, 그렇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져오시고, 예, 감사합니다.
어젯밤에 제가 산에 가서 캐왔어요.
네. 직접 군수님이 어제 밤에 산에 가서 산삼을 캐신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군수님 재밌죠?
군수님이 이제 약간 뻔뻔함 있어요, 이제.
네. <laughs>
<laughs> 군수님, 민호 씨에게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군수님.
네.
예, 이쪽으로 오시고, 군수님. 예. 저도 산삼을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알겠습니다. 군수님, I love you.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정말 이런 무대, 이런 분위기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죠?
너무 오래간만이고요.
네.
네, 지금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올라와서 군수님 말씀하셨듯이 사실은 이런 공연을 지금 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그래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네, 이전을 생각하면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 부르고 또 현장에 오시는 게 너무 평범한 일상이었는데 지금 되게 어려운 일이 됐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함양에서 함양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또 많은 이런 문화예술 행사들이 생겨서 점점 점점 이렇게 좋아졌으면 좋겠고요.
네. 네. 함양산삼도 자랑도 많이 좀 해주세요, 그럼.
아유, 그럼요. 저 오늘부터 <laughs> 함양 산삼만 먹겠습니다.
네. 네. <laughs> 사람이 이렇게 젠틀하고 뭐 하나 빠지지가 않네. 여러분, 그렇죠? 자, 그러면 장민호의 스페셜 콘서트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엄청나게 바쁜 스케줄 뒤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예, 후회 없도록 여러분들이 더 많은 좋은 기운을 민호 씨에게 좀 전해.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저기 좀 인사를 좀 드려볼까요? 네. 이게 가까이, 원래 마음 같아서는요, 정말 내려가고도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함께 또 크게 목청껏 노래도 따라 부르게 하고 싶은데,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쵸? 다소 불편하고 그리고 막 소리를 낼 수 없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최고의 공연이에요. 맞죠? 우리 네 군수님 그리고 사무처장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고요. 여러분들 오늘 안전수칙 잘 지켜주셔야 또 이런 좋은 공연들이 계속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잘 지켜주실 거죠? 자, 지금 마스크 코 밑으로 내려오신 분 다시 한번 이렇게 코 위로. <laughs> 좋습니다. 네, 오늘 뭐 명절을 새로 이곳에 오신 분도 계시고 또 이곳에 살고 계신 분도 계시고 전국에서 온 민호특공 여러분들 계신데 다들 국도 타고 도로 타고 오셨죠? <laughs> 물 좀 마실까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꽃다발 주세요. 꽃다발 주세요. 애기 꽃다발 주세요. 알았어, 봤어, 봤어. 얼굴 봤어. 어이구, 잘했어. 얼굴 봤어요. 네. 저기 삼촌 볼래? 삼촌 한번 볼래? 네, 삼촌 한번 볼래? 고마워. 어이, 고마워, 고마워. 자, 꽃다발. 여러분들 지금 저한테 주실 게 요 대표로 잘 받았어요. 괜찮죠? 고맙습니다. 네. 만약에 혹시라도 꽃다발 같은 거 주시면 이따 스태프들한테 주시면은 잘 제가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받는 게 사실은 별로 안 좋아요. 아셨죠? 좋습니다. 네. 네. 뭐, 정말 참 이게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랜만이라는 말씀밖에 못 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올해 산삼 엑스포가 만약에 그냥 이렇게 지나갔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래서 제가 산삼을 못 받을 뻔했잖아요. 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차저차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은 것 같고요. 또 그리고 명절날 이렇게 가족끼리 계신 곳 앞에서 여러분들께 노래를 드릴 수 있다는 게 참 가수로서 너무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앵콜 외치면 여러분은 박수만 치면 돼요. 앵콜. 소리는 지르지 말고 앵콜, 걸, 앵콜, 앵콜, 앵콜. <laughs> 박수만 쳐볼까요? 한번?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너무 협조를 잘해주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소리 크게 지르지도 않고 노래 따라 부르시지도 않고 답답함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숨도 안 쉬시고, 예, 정말 이런 분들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너무 안전수칙들을 잘 지켜주고 계셔서 앞으로 엑스포가 끝나는 날까지 좋은 공연들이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내일 누구 오는지 아시죠?
<laughs>
제 아들 같은 애 오잖아요, 내일.
혹시 괜히 라이벌 의식 갖고 있는 건 아니죠?
아, 아니요, 자, 내일도 꽉 채워주셔서 안전수칙 하에 멋진 공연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앵콜 안 했으면 저 그냥 갈 뻔했는데, 네.
안 돼요. 안 돼요.
좋아요. 좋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장민호 씨의 앵콜 무대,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고, 콘서트 끝난 뒤에 질서 지켜주신 가운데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민호 씨에게 다시 한번 더 박수 주실까요? 예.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 공연을 한번 만들기 위해서 정말 수고로운 손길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지금같이 어려운 시기에는 더 고생들 많이 하셨을 텐데 우리 모두가 그분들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모처럼 이렇게 가까이서 뵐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저 뒤에도 다 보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뒤에도 잘 보였습니다. 옆에도 잘 보였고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네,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 진짜. 네.
해주시고요. 가서
고맙습니다. 우리 아까 마스크 벗은 사람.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수고하셨어요.
이게 뭔 곡까지?
위험합니다.